우리는 하루에 크고 작은 선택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면 어, 불필요한 선택이나 불필요한 결정들로 인해서 진짜 하루에 중요한 결정이나 고민을 해야 될 때 집중력이나 판단력을 많이 잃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하루에 일정은 루틴을 짜서 거기에 맞게 움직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출근하면 가장 먼저 아사나라는 앱을 켜서 제가 오늘 해야 하는 업무가 무엇인지 list up을 쭉 하는 편인데요. 크게 저는 list up을 할 때 세 가지 조건에 맞게 나눠서 일들을 체크를 하는 편이에요. 첫 번째는 이게 얼마나 나한테 중요하고 또 가장 급한 일인지, 그거는 빨간색으로 제가 볼펜으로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급하기는 하지만 조금 중요도가 덜한 일 혹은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파란색으로 체크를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급하지는 않지만 정말 중요해서 좀 이 주나 사 주 정도 끌고 가면서 계속 꾸준히 해야 하는 일은 초록색으로 제가 볼펜으로 표시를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는 그렇게 하루에 해야 되는 일을 전체적으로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구분을 한 다음에 아침에 제가 보통 열 시에 출근을 하는 편인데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 식사 전에는 집중력이 저한테는 가장 높은 시간이라서 그때는 빨간색에 대한 일들을 먼저 해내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식사하고 나서 좀 집중력이 조금 떨어진다 싶을 시간에는 아까 말했던 파란색, 급하지만 조금 덜 중요해서 그렇게 중요한 선택이나 결정보다는 단순하게 결정할 수 있는 일들을 그 다음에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세 시부터 다섯 시 정도에는 미팅이라든지 외부 업체 나가서 출, 어, 외근을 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퇴근하기 전 마지막 한두 시간에는 어, 미루면 안 되지만, 그러니까 꾸준히 해야 하지만 중요한 일들을 초록 색깔을 제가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를 하는 편입니다. 제가 이렇게, 어, 예전 같은 경우는 그냥 많은 일들을 급한 순서대로 좀 쳐내는 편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게 좀 덜 중요한지는 나중에 밀리면서 일의 그 프로젝트 끝자락에 돼서야 아, 저게 더 중요했구나, 저게 더 우선순위가 높았구나를 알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 제가 원하지 않게 bottleneck, 병목 현상도 일어나면서 전체적으로 일이 흘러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되게 답답했었는데, 이렇게 일을 좀 뭐가 중요하고 뭐가 급한지를 나눠서 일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어, 일이 어, 멈춤 없이 좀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 회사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저한테는 루틴적인 생활이 되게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